엄마 이거 사달라고!
고집 짱 셀 것 같아, 지금.
맞아. 어.
나 이거 입기 싫다고! 너 엄마 나 지금 삐삐머리 묶어줬잖아. 나 이 머리 싫다고 몇 번 말했어. 나 예쁘다고 했지? 안 예쁘다고 내 눈에. 너 이빨에 엄청 붙이고 왔어. 혼날래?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우리 애들 이런 거 얼마나 유행하는지 엄마 모르지?
뭐야? 나 지금 살짝 PTSD.
응칠제 상황이었습니다.
나도 어렸을 때 저랬어.
너무 잘한다. 우리 어렸을 때 누가 제일 말 안 들었을까?
박보은.
일단 나는 너무 말 잘 들어가지고 이게 여기서 제외되는데?
일단 나는 홍혜주 언니.
일단 1등. 왜 나야 갑자기? 갑자기? 나 아니야.
인정하는 바입니까, 여러분?
아니야, 이거 솔직히 이거 박보은이야.
왜? 왜요?
1등 박보은.
나도 이렇게 생각하긴 했어.
왜? 왜?
나도.
2등 김선유.
왜? 내가 김선유보다 더 말 안 들었다고?
어.
진짜 자존심 상한다.
야, 그 무슨 말이야 그건?
역시 남의 사람이.
아니 저 은근 얌전했어요.
나 진짜 얌전했어.
왜 날 그렇게 봐?
진짜 못 믿겠죠?
나 진짜 얌전했어.
왜 날 그렇게 보지 언니?
말 관리하는 격이야, 아주.
나 진짜 말 잘 들었어.
확실해? 정말 오이 없어.
어. 아마도. 아마도야? 아마도.
그럼 누가 제일 말 잘 들었을 것 같아?
나.
리원이지.
어?
나.
아니야, 이랬는데.
뭐야, 언니 이렇게 보면 어떡해.
나.
아니야, 이랬는데 은근 리원
네, 리원이가 제일 말 잘 들을 것 같아.
근데 이거 굳이 볼 필요 없이 저 아니에요?
언니 말 안 들었을 것 같아.
어?
말 잘 안 들었지?
아니야.
아, 너 너무 당황스럽고, 리원이가, 전 리원이 같은 나중에 많이 따뜻하고 싶어.
되게
나 같은 딸 낳고 싶다고?
어, 맞아.
저 같은 딸 어떻겠어?
리원이 진짜 너무 귀여워.
재밌다. 또 이런 거 해보자. 뭘까? 뭐가 있을까?
뭐가 있을까?
약간 동생, 그러니까 친언니 하기 싫은.
혜주 언니.
왜 나야?
난 김선유.
아니 왜 나야?
야, 싸우겠다.
친언니. 친언니면 살짝 안 될 것 같아.
왜지?
이름.
나는 채원이 같은 친언니가 있었으면 좋겠어.
그니까. 나 너무 잘 챙겨줄 것 같아.
어.
언니 약간 츤데레예요.
어떡해?
약간 신데레야.
맞아, 맞아.
잘 챙겨줘.
맞아.
아, 츤데레 좋아하는데.
맞아, 맞아.
응.
맞아.
뭐라고?
아니에요.
언니 츤데레 좋아해.
지금 나오는 인스턴트가 몇 절 어디 부분이게?
설마 난 원했다. Can you handle me?
아니.
몰라요.
러브게임 노래 좋죠, 여러분?
러브게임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?
러브게임이 더 좋은 사람. 뭐 그래도
만약에 러브게임 나오면은 어떤 컨셉이었으면 좋겠어요?
이쁜 컨셉.
오케이.
우리의 소망을 이야기하며 오늘 저희의 두 번째 팬사인회인데 어제에 이어서 너무 오랜만에 막 클리키들 많이 만나니까 약간 지금 도파민이 충족이 돼가지고 잠을 아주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
내 애완동물.
오늘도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어.
맞아.
아, 벌써?
그러니까
그렇네. 다들 끝나면 저녁 먹을 거죠? 맛있는 거 먹고.
키.
저희 내일 시상식 잘하고 올게요.
맞아요, 여러분. 저희 내일도 있으니까.
알겠죠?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많이 해주세요.
클리킴 받아서. 클리킴 받아서. 파이팅!
그럼 마지막으로 한 명씩 소감을 얘기해보고 아쉽지만 정리를 해볼까요?
좋아.
응.
누구부터 해볼까?
저부터 해보자면, 자, 오늘은 일단 첫날과 다르게 살짝 덜 긴장해가지고 좀 더 재밌었던 것 같고요.
보은이부터 하자.
그리고 이제 음악 방송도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산업도 너무 재밌었고, 내일 KGMA도 가서 멋지게 무대하고 오겠습니다.
오케이.
예.
예, 2, 3.
네, 저도 보은이 말처럼 이제 두 번째 팬사인회잖아요, 저희 이번 앨범. 근데 벌써부터 약간 말이 술술술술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저희 앞으로 얼마나 더 시끄러워질지 좀 걱정이 되지만, 그래도 잘 귀엽게 재밌는 얘기 많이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
맞아.
이번 활동 화이팅해서 잘 해봅시다. 화이팅!
예! 네, 우선 저희 이렇게 두 번째 팬사인회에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정말 좋은 시간이었길 바라고 밖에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꼭 조심해서 집에 잘 안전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또 봐요.
맞다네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두 번째로 팬사인회를 했는데 클리키 보니까 확실히 행복하네요. 삶의 질이 <laughs> 상승했어요.
올라가요.
우리 앞으로 많이 많이 봅시다.
정말.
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맙고 집 조심히 들어가고 밥 꼭 챙겨 먹어요. 화이팅!
<laughs> 아, 일단 그래서요. <laughs> 일단 <laughs> 두 번째 팬사인데 약간 저도 긴장을 어제보다 덜한 것 같아서 오늘 그래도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놀 수 있어서 좋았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날들 많이 많이 보냈으면 좋겠고 밥 잘 먹고 항상 건강하고 잠 잘 자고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도 너무 가고 싶지 않지만 <laughs> 또 뒤에 팬사인회가 있어가지고 오늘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활동을 시작했는데 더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정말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
네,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클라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얼른 또 만나요. 또.